꼭 한번 시도해보세요. 온 가족이 욕조의 스케줄을 정하는 놀라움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가끔씩 욕조에 물 받아놓고 목욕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욕조에 누워서 휴대폰으로 영상 보고 조명 끄고 눈 감고 힐링하고 싶은 그런 때도 있거든요. 그런데 아무래도 욕조에는 휴대폰을 거치할 만한 곳도 없고 조명을 꺼버리면 완전 깜깜해서 씻을 때 다시 일어나서 추운데도 문 열고 그런 번거로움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단돈 33,000원으로 30분 만에 이 두 가지를 모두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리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두 가지 제품을 활용을 해볼 건데요. 바로 타공 없는 U자형 욕실 선반과 무선 센서등 제품입니다. 첫 번째 제품은 무선 LED 센서등인데 한 개당 8,800원으로 센서등 본체와 충전선 그리고 설치 자석이 딸려오는 제품입니다. 아무래도 자석으로 탈부착을 하는 거여서 제품에 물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는 간단하게 탈착을 하고 물이 묻지 않는 곳으로 옮겨 놓으면 되기 때문에 이 제품으로 골랐고요. 보시다시피 눈을 편안하게 해주는 노란색 컬러로 구매를 했습니다. 사용법도 간단한데 충전선으로 충전을 해주고 원하는 지점에 자석을 부착한 다음 떼었다 붙였다가 하면 됩니다. 이렇게 버튼을 눌러가면서 센서 모드와 일반 조명 모드를 선택할 수 있고, 센서 모드 같은 경우에는 5에서 100%까지 밝기 조절도 되는 상품인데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이 제품으로 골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무타공 U자형 욕실 선반인데 15,800원에 M 사이즈 선반 두 개를 구매할 수 있었는데요. 사이즈는 가로 32cm고 센서 등이 가로 30cm여서 선반 밑으로 센서 등을 숨기면 상당히 잘 숨겨질 것 같아서 구매를 진행했고, 결과적으로 보면 아주 사이즈가 잘 맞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동봉되어 있는 제품 세트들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가볍고 뾰족한 부분이 없는 둥근 형태여서 맨몸으로 있는 욕실에서도 안전할 것 같아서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이 제품도 설치법이 너무 간단한데 몸통 부분을 이렇게 열어주시고 U자형 사이드 액세서리를 양쪽으로 조립해줍니다. 그리고 상자 안에 들어있던 볼트를 잘 조여주시고 몸통 뚜껑을 다시 닫아줍니다. 이후에는 U자형 사이드 액세서리 뚜껑을 열어보고 부착식 스티커를 이렇게 꾹 눌러서 끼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순서를 잘못했는데 이 부착식 스티커에 볼트를 지금 할 필요는 없고 욕실에 설치를 하고 나서 볼트를 조여주는 게 제대로 된 순서입니다. 아무튼 부착할 벽면을 이렇게 마른 수건으로 잘 닦아주시고 부착식 스티커를 오픈한 다음에 위치를 잘 잡고 붙여줍니다. 이후에는 본체를 이렇게 떼낸 다음에 손톱이나 도구를 활용해서 스티커 내 공기 기포들을 밖으로 빼내면서 더욱 단단하게 고정이 되도록 만들어, 그리고 다시 본체를 붙여서 스티커 부분에 있는 볼트를 잘 조여주시면 설치는 끝입니다. 그 다음에는 U자형 욕실 선반 밑에 조명을 설치해야 되는데, 이 센서 등은 제품 한 개당 두 개의 자석 스티커가 오니까 한 개는 선반 바닥에, 한 개는 센서등 뒷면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후에는 자석 부분을 맞닿게 해서 고정시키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제가 영상으로는 못 찍었는데 선반 위에 거치대를 활용해서 휴대폰을 놓으면 뜨거운 물에 누워서 편안하게 영상을 볼 수도 있고, 뜨거운 물과 열로 몸을 지지고 있을 때 시원한 음료수 놓고 한 잔씩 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뜨거운 물 속에 누워서 영상을 보고 싶어서 이러한 분위기로 연출을 했는데, 집 욕실 컨디션에 맞게 원하시는 간접 조명 인테리어를 저렴한 가격으로 부담 없이 한번 시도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꼭